여러분들, 지난번에는 범이 저를 리뷰했는데 오늘은 제가 범을 한번 몰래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걸렸어 이놈아!
왜요?
오늘 아이리뷰, 저희가 리뷰할 아이템은요, 바로 범!
와우! 범이스백.
사실 지난번 JK 리뷰 때 너무나도 편파적이라는 댓글이 좀 있었어요.
아,
왜냐면 당신이 채널 관리하고 당신이 <laughs> 편집을 하잖아요.
그 댓글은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범스테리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범스테리, 이간질이 굉장히 심한가. 사실 뭐 이간질뿐 아니라 본인이 굉장히 잘생긴 척, 그리고 본인이 symbol of physical이라고 자기가 힘의 상징이다.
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힘센, 자, 힘센 거에 대해서 일단.
Symbol of physical. 힘센 거? 아니 저는 근데 원래 근육질이잖아요, 범이. 맨날 막 소리 지르고 그래가지고 힘 센 줄 알았더니 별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던데. JK한테 졌잖아요, 훨씬. 그 완전 그 던데. 이거 익명이죠?
네, 익명이에요. 여기만 찍고 몸만 찍고 있어요.
죄송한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이 파카를 입고 다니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요.
아니, 익명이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김씨 아니죠?
아니.
항상 이 각도가 멋있다고 항상 그렇게 사진 찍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 얼마 전에 큐가 보내준 거 봤죠?
네.
그 어디 어떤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 님들 뭐 보이즈빌리지 암? 뭐 근데 이 남자애 맨날 지 잘생긴 줄 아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함?
자, 커뮤니티 올랐는데 그 댓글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범피디가 좀 이간질이 좀 심하기로 유명한데,
아, 그 사람이 이간질을 왜 하냐면 웃기려고 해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서 자기 주변 사람들을 팔아먹는 진짜 악마 같은 놈이야. 아주 그냥 신과 함께 갔으면 걔는 그냥 화탕지옥에 빠졌을 거예요.
자, 다음 영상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간질이 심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간질이요? 이 핸드폰 케이스를 쓰는 사람이 제 주변에 한 명 있어요. 그분은 아니죠?
얼굴이 안 나오잖아. 알 수가 없잖아요.
알겠습니다. 턱선만 봐도 알겠는데.
아, 저기 아예 에이.
같이 일을 하면 저한테 하는 말이 다르고 상대방한테 하는 말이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범이 A와 얘기했어.
이건 진심 같은데요? <laughs>
True story예요.
범이 B와 또 얘기했어. A와 B가 또 대화 다르잖아요. <laughs> 그러면 책임 전가를 아니요, Q가 먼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범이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A, B 사이가 사실
그리고 또 이제 범이 이제 자기가 굉장히 잘생겼다고 거울을 보면서 서로 얘기를 하고,
이게 사실 범이 옆으로 돌렸다고 해서 잘생겨지면 <laughs> 충분히 그러라고 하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이거
아, 힌트인가요? 아, 힌트인가요? 아, 이분한테 이런 소리를 드리니까 굉장히 열받네요.
범이 자기가 symbol of physical이라고 힘이 엄청 세다고 했는데 그 힘이 진짜 센 것 같아요.
네. 일단 힘은 세요. Symbol of physical이라는 그 단어를 쓸 자격은 되냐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안 쓴다고 이제!
아, 이거 죄송합니다. 모자이크 처리 제가 깜빡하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 너 진짜 멍청해. 그래서 항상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고.
이 친구들은 내가 2대1로 18초 만에 끝낼 수 있어요. 다음에 한 번만 만들어주세요.
그 형 머리 스타일도 딱 한 80년대 스타일이잖아.
제발.
솔직히 범형
너무 폼생 폼사예요.
이 추운 날에
코트 입고 깃 여기까지 세워가지고.
와, 깃을? 야, 깃 여기까지.
아, 심벌오브 뽕이네요, 여러분. 심벌오브
겉근육이구나.
심벌오브 뽕.
겉근육.
일단 뭐 변론의 기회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이따 변론에 이게 다 충분히 드립니다. 아, 제가 또 모자이크를 또 죄송합니다. 제가 모자이크를
잘생겼다, 다른 사람들 못생겼다, 옆모습을 이렇게 맨날 이렇게 찍더라고.
이게 진짜 심해. 헬스장을 간 적이 있는데
이 형보단 솔직히 내가 잘생겼어.
카메라 대고 잉크를 막 하는 거야. 진짜 카메라 대고 잉크를 막 하는 거야. 카메라 대고 잉크를 막 하는 거야.
새로 오신 직원분인데?
죄송한데 이분은 제가 다 합쳐서 한 3마디 정도 했어요. 안녕하세요, 범피디입니다. 예, 행복하세요.
제가 처음 왔을 때 인사를 드렸더니 막 되게 소중해서 주셨어요, 명함을.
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저기 다 뿌리고 다니시더라고요.
나이트 삐끼.
아니 그럼 명함을 여기저기 다 주지. 그럼 명함을 이 사람한테만 줘요?
아니, 예전에 저희 화장실에 내려가면 약간 비아그라 할 때 그 명함 뿌리는 것처럼
네.
저희 회사에서는 이게 지금 약간 화장실에 붙어있는 딱지만한.
또 이렇게 또 제보가 이렇게 또 들어와서 <laughs> 이렇게 또 누가 이제 또 변기통에도 이렇게 <laughs> 제보가 이렇게.
마지막은 좀 제가 이제 범피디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누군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잠시만요.
네.
대단하시네요. 번호를 어떻게 알아냈어요? 대단하시네요.
사실 어머니한테 전화드릴까 많이 망설였거든요.
아니 어머니는 하지 마세요. 저도 안 한 지 꽤 됐으니까.
<laughs> 자, 아무튼 지금 전화드린 분은 이제 범피디의 그녀죠.
네, 보죠.
숨겨져 있는 그녀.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아, 이제 본인이 굉장히 힘이 세다고 하는데, 아, 솔직히 체력이 좋은 편인가요? 아, 그 체력이 제가 말하는 건 뭐 데이트할 때 이렇게 뭐
엄청 피곤해요.
엄청 피곤해요, 평상시에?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아, 약간 범 느낌이 없잖아.
개그 욕심이.
약간 말투도 약간 범이랑 약간 굉장히 비슷한 약간 점을 제가 발견.
네.
또 질문이 있는데 본인이 엄청 그 잘생겼다고, 왼쪽, 특히 왼쪽 라인이 잘생겼다고.
아니 근데 솔직히
네. 네.
웃겨요.
뭐라 한 거죠? 웃기다 한 건가요?
네네, 웃기다고. 네.
여기가 낫다고 한 건 제 여자친구가 했는데.
범피디가 어디가 좋아요?
악마의 편지 냄새가 좀 나는데.
웃겨요. 오빠 미안해.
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범피디에게 할 말이 있다면?
엄청 피곤해요.
아, 그래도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이제 뭐 강압적으로 이거를 막 어그로를 끌 수는 없으니까 그럼 범피디의 아예.
강압적인 어그로가 일단은 썩 기분은 좋진 않네요. 미안합니다. JK한테 사과할게요.
네.
제가 먼저 그 방아쇠를 당겼으니까 사과는 하는데 다음 편에는 좀 더 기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또 있나요, JK 리뷰가?
채널 이름을 팀 이간질로 바꾸려고요.
<laughs> 네.
일단은 이간질에 대해서는 부분적으로 인정해요.
네, 부인.
네, 부분적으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게 사람이 헐뜯을 때 제일 재밌어요.
아, 그 인정. 그럼 인정.
부분 인정이에요. 부분 인정.
부분 인정. 부인.
부분. 잘생긴 척.
네.
솔직히 이것보다는 이게 좀 더 덜 못생겼다.
네. 네. 그래도 그 여기 수박씨 있죠? 얼굴에 있는 수박씨. 그건 제가 제 돈으로 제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여준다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돌린다고. 그래서 <laughs> 알겠어요?
이제 그 비밀을 알았네.
네?
아, 그래서.
좀 더 덜 못생겼다고.
아, 그게 인정.
인정?
자, 아무튼 그리고 또 이제 힘센 척.
제가 최근 들어 심벌오브피지컬 안 해요. 그게 왜 했냐면 그때 엘리베이터 우리가 촬영하는 거 있었잖아요.
네. 네.
그게 즉흥적으로 갑자기 나왔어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았나 봐, 사람들이.
아.
사람들이 막 심보로 15P 15P.
네. 읽어버렸다. 인증.
아니 인정이 아니.
네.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뭐 요즘 안 하려고 하는데 하지만 뭐 재밌잖아요.
네. 네.
재밌으면 하는 거죠. The 심벌 오브 피지컬.
범은 이간질이고 못생겼고 힘 한 새끼로 끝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본인도 혹시 저번에 제가 끝낼 때 이런 기분이었어요?
네. 요번 주는 범피디 인스타그램에 쳐들어가서 제일 잘생긴 사진과 이건 좀 내려줬으면 한다 하는 사진을 꼭 찾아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네.
아니 근데 우리 또 이렇게 인터뷰 해주신 분 고마우니까 나중에 한번 다 같이 모아가지고 정모 한번 하죠.
네. 네.
뺨때기를 5개씩 때려버리기. <laughs> 수수깡부터 해가지고.
네네.